고구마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변비 예방, 다이어트, 대장 건강, 혈당 노화 방지 관리에 정말 좋아요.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 요즘 같은 계절엔 따뜻한 군고구마 하나가 참 반가운 순간이죠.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이 고구마 한 알에 건강이 꽉 들어있다는 걸요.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비타민 A와 C가 많아 피부를 맑게 하고 면역력도 높여줘요. 자색 고구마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탁월하죠. 그래서 어르신들에게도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자연식품이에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한 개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드시면 가장 좋아요. 군고구마, 찐고구마, 스무디나 스프까지 어떤 형태로든 우리 몸엔 선물 같은 음식, 따뜻한 고구마 한 입으로 오늘도 건강 챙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